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요한일서 3장 2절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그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여러분에게 무슨 일이 작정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를 있는 모습 그대로 볼 것이며 영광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얼굴을 맞대고 보는 것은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일까요? 영원토록 그 앞에 서서 그를 바라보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그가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우리 구원을 위해 어떤 값을 치르시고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지 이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기로 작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놀랍고 믿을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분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요한은 이런 식으로 우리 몸의 부활, 궁극적인 마지막 부활, 최종적인 영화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가 말하려는 바는 그 큰 날이 올 때 우리가 주님을 뵐 뿐 아니라 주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요지이자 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며 죄를 제하시고 거룩하게 하실 것이며 그 결과 우리는 흠도 없고 점도 없고 티도 없고 책망 받을 일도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죄에서 구원받을 것이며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모습과 흔적에서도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몸도 변화되어 영광스러워질 것입니다.